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유료 멤버십 가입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닉네임을 좀 적어주시면 친구 대전을 진행하도록 하고요. 자, 선수 확인하겠습니다. 자, 선수 확인, 스카우트, 그리고 고급 골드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MVP 서건창, 최정, 김상국, 김용훈, 이명기, 정성만. 자, 이렇게 확인을 했고요. 시그니처 나중에 확인해야 되는데 업데이트 됐다고. 일단은요, 소지품에서 고급 타자팩 2개, 마일리지 팩, 중계 마무리 투수팩 2개, 고급 꼬치팩 4개 뽑아보도록 하죠. 마일리지 팩부터. 번쩍번쩍한데? 오? 오, 김광수 B85 오비베어스 유격수. 어우. 자, 고급 타자 팩. 짠. 구천서, 김영석. 자, 오늘 오비베어스 엄청 나오네요. 중계 마무리 투수팩. 한태균. 야, 오늘 오비베어스 다 뽑네요. 자, 신재웅 2019년 히어로. 자, 고급 코치팩 4개.
짠. 이종도, 김인식, 유남호, 김재박. 어우, 이렇게 뽑았습니다. 또 있니? 없네요. 자, 그러면 친구대전 한 게임 하고 마치겠습니다. 찬스 모드. 경기를 시작하자. 빨리빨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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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로딩 너무 느리다. 공격 기회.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정민태 선수입니다.
야, 골든글러브 정민태 선수.
타석에는 테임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1리, 40개의 홈런, 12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측에 우익수 앞 안타입니다.
안타. 주자 1, 3루.
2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진 못하고 3루에 멈춥니다. 자, 원아웃에 1, 3루 득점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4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자, 애매하게 볼이에요.
몸쪽! 타점들이 아주 조금씩 바뀌는 것 같습니다. 원볼.
자, 이것도 볼.
찼다는 판정입니다. 두볼. 3구째. 자, 3구까지 지켜봤는데 3볼이 됩니다.
3볼.
4구째.
아하. 볼넷.
자, 이렇게 되면 삼성 라이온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장효조.
타석의 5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4리 7개의 홈런 4타점 기록하고 2루 스키를 넘기는 안타가 됐습니다.
멸치 안타.
2루 주자 홈으로, 3루 주자 그리고 2루 주자까지 들어옵니다.
자, 진가병.
2타점 적시타. 점수는 2대0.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센터 쪽 떴는데요.
빗맞은 타구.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중견수가 잡았고요. 3루 주자 태그. 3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자, 3대0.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3대0. 다음 타자는 김상수 선수입니다.
컨디션 좋다. 김상수.
초구 갑니다. 바깥쪽 코스 존 들어옵니다.
어이, 뭐야.
바깥쪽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
우중간 쪽으로 뻗어나가는 타구입니다.
그렇지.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2루 주자 홈으로! 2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1타점 적시 2루타! 점수는 4대0.
2루타. 자, 테임즈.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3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에헤이.
유격수 1루에서 아웃됩니다.
5대0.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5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볼 수 있을까요?
아, 좀 끊겨요.
4번 타자 임성래 선수입니다. 오늘 볼넷이 하나 있습니다. 2구는 헛스윙, 149km 빠른 공.
이게 무슨 일인고.
3루 쪽 파울입니다.
핸드폰을 바꿔야 되나?
4구째 유격수 땅볼, 유격수 3아웃 됐습니다.
에헤이. 아웃.
스코어는 5대0.
자, 오랜만에 수비 상황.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박충식, 이정후.
마운드에는 박충식 선수입니다.
와, 라이브 선수 이정후.
타석의 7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3리 4개의 홈런 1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았습니다. 148km 빠른 공. 낮은 공 때렸는데요.
그렇지.
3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3루 2루.
아웃. 더블 플레이는 하지 못하네요.
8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3리 10개의 홈런 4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
아웃.
처리합니다. 스코어는 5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3회 초로 가겠습니다.
자, 투아웃 1, 3루 테임즈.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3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3, 성, 2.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애매하죠?
중견수 쫓아갑니다.
애매하게 아웃이네요. 아, 죄송합니다.
이정후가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2루 2루. 스코어는 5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자, 무사 1, 2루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타석의 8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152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3구째 몸쪽에 들어옵니다.
오, 3구 3진.
삼진. 9번 타자 박경완 선수입니다.
자, 박경완 골든글러브. 멋져요, 골든글러브.
1루수 땅볼 1루수가 잡아서 2루 포스아웃 그리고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원아웃, 투아웃. 자, 더블아웃.
더블 플레이 이끌어내면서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스코어는 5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아직 안타가 없죠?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받아쳤습니다.
아하, 세이프.
잡아서 1루.
그렇지.
내안타입니다. 만루 찬스에서 타석의 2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만루 상황.
주자는 공격입니다. 원볼. 2구 타격.
어우, 다행이다.
아웃.
파울이어서.
3구 기다립니다. 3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 1-2. 4구째. 좌측!
그렇지. 안타.
좌측에 안타입니다.
다시 주자는 만루.
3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1타점 적시타.
자, 테임즈.
점수는 6대0. 만루 위기를 맞는 키움입니다. 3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초구부터 배트 나갔습니다. 파울. 2구를 때렸습니다.
안 돼.
3루수가 잡아서 2루 포스아웃.
아니 되옵니다.
그리고 1루!
일단 세이프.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선행 주자만 아웃시켰습니다. 1루에서는 세이프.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자, 7대0.
점수는 7대0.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우중간 쪽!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8대0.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자, 장효조.
1타점 적시타. 점수는 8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뒤로 빠집니다.
그렇지. 9대0.
그 사이 3루 주자는 홈으로.
10대0 되나요?
좌측!
그렇지.
안타가 됩니다. 왼쪽 담장 근처. 2루 주자 홈까지 뜁니다. 홈에서 득점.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10대0.
자, 공격 기회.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테임즈.
타석의 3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몸쪽 공 파울. 2루 쪽 2루수 3아웃.
아, 에이.
스코어는 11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진갑용 선수입니다.
자, 진가병 선수를 교체합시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타석에는 대타 이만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4푼 23개의 홈런 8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이만수 선수 강화 좀 해야겠네요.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옳지.
3루간 빠져나갑니다. 이제는 노아웃 만루가 됐습니다. 만루 찬스에서 타석의 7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초구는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원볼. 낮게 들어오는데요. 투볼이 됐습니다. 3구째. 볼 3개가 모두 볼입니다.
자, 볼.
3볼. 4구째. 볼넷.
자, 밀어내기 볼넷.
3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12대 0.
점수는 12대 0. 만루 위기를 맞는 키움입니다. 타석의 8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자, 최준석 선수로 교체.
대타 최준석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1리 22개의 홈런 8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우측에 안타합니다.
<clears throat>
2루 주자 홈으로, 3루 주자 그리고 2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14대 0.
2타점 적시타. 점수는 14대 0. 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 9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어허. 15대 0.
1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1타점 적시타. 점수는 15대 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1루 쪽 파울. 투수 정면, 투수가 잡아서 2루 거쳐서 그리고 1루까지 더블 플레이.
아하, 이런. 아쉽네요.
주자는 3루가 됐습니다. 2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오늘 5타수 4안타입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유격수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5대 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교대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종료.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만루 홈런을 결국에는 못 때리네요. 자, 15대 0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다음번에 또 하도록 하고, 일단 친구 삭제를 하고 새로운 친구분들을 위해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